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우리가 사랑나무 교회로 함께 모였다라는 것이 큰 기쁨과 감동이 됩니다. 옆 사람 바라보고 이렇게 인사합시다. 당신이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네, 뒤에 계신 분들에게도 하세요. 너무 한 번만 하면 짧잖아요. <laughs> 자, 뒤에 계신 분들에게도 당신이 계셔서 참 행복합니다. 네, 자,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30장 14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은요, 어저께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29장 31절부터 시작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셨던 자녀들에 대해서, 이 자녀들이 나중에 12지파의 시작이 되어지죠. 이 자녀들의 태어난 이야기, 출생의 이야기들이 기록되고 있고요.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11번째 아들인 요셉이 태어난 이야기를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오랫동안 마음의 고생이 심했던, 자녀를 낳지 못해서 마음의 고생을 심하게 했던 라헬에게 하나님께서 드디어 요셉이라는 아들을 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14절 말씀을 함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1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밀 거둘 때 루벤이 나가서 들에서 환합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환합채를 청구하노라. 밀 거둘 시기에, 밀을 수확할 때쯤 그 시기에 루벤이 들에 나가서 환합채를 거두었다, 얻어왔다라고 말해요. 환합채라는 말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성경 원어로 두다임이라는 말인데요. 저도 이 환합채라는 말을 처음 들어요. 성경 속에서 이렇게 이 이야기 속에서 창세기에서 본 적은 있지만 이 환합채가 어떤 식물이고 무엇인지를 제가 제대로 본 적이 없었는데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환합채에 대해서 연구를 해봤어요. 공동 번역이나 다른 번역서에 보면 우리말로 자귀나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자귀나무. 네, 들어보셨습니까? 나무 중에 자귀나무라는 나무를. 네, 저도 처음 보는 나무고요. 저도 사실은 뭔지 모릅니다. 근데 이 환합채라는 단어가 성경 속에서 사용되어진 용례를 보니까 또 다른 곳에서 한 번 쓰였는데 아가서에 쓰여 있더라고요. 아가서 7장 14절에 환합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여기서 환합채가 향기를 뿜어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뿜어낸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것으로 볼 때 환합채는요, 매우 자극적인 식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말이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해 쌓아둔 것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환합채라는 것이 매우 자극적인 향기가 나는 그런 식물인 것 같습니다.
성경 속에 나타나는 식물 이야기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 보면 환합채에 대해서 비교적 자세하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환합채는 이 가지과에 속하는 다년생 식물이래요. 그러니까 1년 살고 죽는 그런 식물이 아니고요. 오랫동안 살아있는 그런 식물이라고 하는 거죠. 지중해 동쪽 연안에 자생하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근데 환합채는 땅 위로 그냥 뭐 장미나 아니죠. 꽃, 다른 일반 꽃들처럼 땅 위로 이렇게 식물이 줄기가 이렇게 솟아나는 것이 아니라 이 땅 표면에 이렇게 쫙 퍼져나간대요. 줄기가 쫙 퍼져나가면서 잎사귀가 자라게 되는 다년생 풀이라고 합니다. 꽃은 보라색 꽃을 피게 되고 노란색 열매가 맺히고요. 이 열매가 토마토 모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3, 4월에 열매가 무르익는다고 하는데 이 환합채라는 식물의 열매가 매우 마취성이 강해서 강력한 냄새가 나고요. 매우 독특하고 냄새조차도 매우 독특하고 그래서 식용으로 사용되기보다 약용으로 많이 사용된대요. 사람을 마취하는데요. 그래서 고대 사람들은 이 환합채를 보고 하면 임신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었다라고 믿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 환합채의 뿌리 모양이, 환합채를 이렇게 해보면 뿌리 모양이 사람의 다리 모양으로 되어 있대요. 그래서 사람들은 환합채가 임신의 효능이 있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 레아의 첫 번째 아들인 이 르우벤이 어머니 레아에게 환합채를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 환합채가 길거리에서 흔히 발견할 수 있는 식물이 아니잖아요. 산삼과 같은 찾아야지 볼 수 있는 식물인 거예요. 근데 르우벤이 이것을 발견한 것이죠. 어린 자식이 산속에 들어가서 산삼을 캐온 것과 똑같은 거예요. 임신의 효능이 있는 풀을 가져다가 어머니에게 주고 있어요. 이 말은 무엇입니까? 루벤이 제가 볼 때는 이것을 찾아다녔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길거리 가다가 밀 거두는데 길거리 가다가 우연히 발견한 것이 아니고요. 밀 거두는 시기에 이런 시기적으로 3, 4월에 환합채가 꽃을 피고 그러다 보니까 꽃을 피면 알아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루벤이 찾아다닌 거죠. 엄마를 위해서. 엄마를 자녀를 낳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환합채를 찾아다가 아들이 어머니에게 주는 것 자체가 정상적이지 못한 행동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지나치게 조숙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루벤이 이 환합채라는 마취성이 강한 식물이고 임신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라고 하는 식물을 어머니에게 가져다 주었는가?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은요, 레아와 라헬이 극도로 서로 투기하면서 자녀를 낳기 위해서 다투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레아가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를 낳고 넷째 아들까지 낳은 순간부터 야곱이 레아에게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레아에게 들어가지 않거든요. 라헬이 내가 도저히 못 살겠다, 내가 죽겠다라고 말하니까 들어가지 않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라헬이 자신의 첩, 몸종을 야곱에게 들여보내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레아도 거기에 질세라 또 자신의 첩을 야곱에게 들여보냅니다. 그렇게 자녀를 계속 낳아요. 그래서 8명의 아들까지 낳고 첩을 통해서 자녀 낳기 경쟁을 지금 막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경쟁 속에 자기 어머니가 뒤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루벤이 이것을 찾아다 준 거예요. 매우 정상적이지 못한 행동이다라는 것이죠. 환합채라는 식물을 구해서 어머니 라헬에게, 레아에게 가져다 주는, 여러분, 이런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본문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모의 시기와 부모의 죄악이 자식에게 전가가 되어서 더 심각한 죄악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죠. 이 엄마끼리, 레아와 라헬끼리 자녀를 위한 이 시기 다툼, 이 싸움을 통해서 자식이 엄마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는 것, 여러분 이게 정상적인 행동이고 올바른 행동이라고 여러분 보십니까? 나중에 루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자신의 어머니 뻘 되는 사람들끼리 어머니 레아와 라헬, 그리고 자신의 서모들이 계속해서 다투는 거예요. 빌하와 실바까지 막 다투는 거예요. 나중에 루벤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의 서모인 엄마 뻘이라고 할 수 있는 아버지의 넷째 아내 빌하를 범하는 그런 죄악을 범하잖아요. 그 결과 창세기 49장 3절과 4절에 보면 야곱이 루벤을 축복할 때 이렇게 축복 기도를 합니다. 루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끊음 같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이렇게 말하면서 루벤이 자신의 아내 첩을 범했을 때 그 자리에서 야단치지 못하고 야곱이 죽어가면서 루벤에 대해서 그 일을 언급하면서 내가 탁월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저주에 가까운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에는요 반드시 대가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내가 저지른 대가가 여러분 흘러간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그래서 죄를 멀리해야 된다고 성경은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죄가 더 큰, 다른 사람의 더 큰 죄악의 씨앗이 될 수 있어요. 내가 저지른 죄가 내 자녀의 더 큰 죄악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루벤이 환합채를 딱 가지고 구해가지고 왔을 때 이제 둘째 엄마인 그 배다른 엄마죠. 라헬이 그것을 보고 환합채를 자기에게 달라고 요청합니다.
레아에게. 라헬이 왜 그런 요청을 합니까? 혹시 환합체가 있으면 라헬이 그동안 그렇게 근심하고 고민했던 임신을 자기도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미신적인 생각 때문에 어린아이가 가져온 환합체를 요구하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자 레아가 뭐라고 말합니까? 15절에 보면 레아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남편을 빼앗은 것이 작은 일이냐? 그런데 내가 내 아들의 환합체도 빼앗고자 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본문을 보면 레아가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잖아요. 그 주워온 르우벤이 가져온 환합체를 라헬이 달라고 하니까 이 레아가 강력하게 이 라헬에게 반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라헬이 뭐라고 합니까? 이어지는 15절에 15절 하반절이죠. 라헬이 이르되 그러면 언니의 아들의 환합체 대신에 오늘 밤에 내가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하니. 오늘 밤에 내 남편이 언니와 동침하리라. 이렇게 라헬이 언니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이 야곱의 부부 생활을 누가 통제하고 있는 겁니까? 라헬이 통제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라헬이 남편을 옆에 딱 끼고 쥐락펴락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언니 입장에서 보면 기분이 나쁘겠어요? 좋겠어요? 굉장히 나쁘죠. 야곱이 지금 라헬에게 꼼짝 못해서 잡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것은 성경적인 의미에서 올바른 가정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아멘을 하세요, 여러분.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이것이 성경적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러니까 가정의 달 부부주일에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남편이 능력이 많고 남편이 탁월해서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에요. 부부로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그것이 성경에 말하는 법칙이기 때문에 남편에게 복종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본문에서요, 남편의 잠자리를 지금 여자들끼리 쑥덕쑥덕하면서 결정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모양입니까? 여러분, 결코 바람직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레아는 라헬이 임신하지 못하는 것을 이용하고 있고요. 라헬은 레아가 야곱에게 사랑받고 있지 못하는 것을 지금 이용하고 있어요. 서로의 약점을 이용하면서 헐뜯고 있고 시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에는 매우 위험한 야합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협력이 아니라 야합입니다. 교회는 서로 연합하는 곳이지 야합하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 레아와 라헬이 이 환합체를 가지고 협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둘이 서로 자매잖아요. 형제잖아요. 그러니까 언니가 동생에게, 또 동생이 언니에게 서로 배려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세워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은 모습이었겠습니까? 물론 일부 다처제라는 모습 자체가 성경은 권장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이런 죄악들을 범할 수밖에 없는 모습이지만 여러분, 그 일부 다처제로 이 상황에 살았다고 할지라도 남매끼리, 형제끼리 서로가 서로를 세워줄 수 있잖아요. 레아는 라헬이 자식을 임신하고 싶어도 오랫동안 못했기 때문에 이게 동생에게 얼마나 큰 아픔이 되었겠어요. 언니로서 좀 여러 가지 조언들을 해줄 수 있잖아요. 임신에 좋은 음식이 뭐고 약효가 무엇인지를 좋은 지식과 정보를 준다던가, 여러분, 그런 것으로 언니가 동생을 도울 수 있는 일 아닙니까? 근데 서로에게 그런 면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배려를 통해서 서로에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환합체라는 어떤 도구를 통해서 이익을 따져가고 실리를 따져가면서 서로 협상을 하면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 여러분, 이것은요 매우 아름답지 못한 모습이 성경 속에 이 두 남매 사이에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붙잡고 있는 환합체는 없는지 여러분 스스로 돌아보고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환합체 때문에 임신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환합체 때문에 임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레아와 라헬을 생각하셨고 돌보셨기 때문에 그들이 자녀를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엉뚱하게 붙잡고 있는 환합체가 우리 삶에 많이 있어요. 그것들을 내려놓아야 하는 거예요. 이것을 버리고 이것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고 있는데, 이것만 있으면 된다라고 우리가 억지로 붙잡고 있는 환합체가 우리 삶 가운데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태가 열리는 것처럼 삶의 문제들이 열리는 놀라운 역사가 임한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레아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자의 적은 여자다라는 말이 있어요. 직장과 회사 속에서도요, 여성들을 괴롭게 하는 것은 직장 남자 상사들도 있지만 여성들을 괴롭게 하는 건 동료 여성들이에요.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서 환합체를 나에게 주면 야곱이 오늘 밤 언니의 침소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라헬이 이야기하죠. 여러분, 이 말을 들었을 때 여러분 레아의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엄청난 마음의 상처가 있었을 거예요. 자신의 남편인데, 그리고 레아가 첫 번째 분이잖아요. 첫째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레아의 마음속에 큰 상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16절 말씀을 보시면 함께 읽어볼까요? 16절입니다. 시작. 저물 때에 야곱이 들에서 돌아오매 레아가 나와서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내게로 들어오라. 내가 내 아들의 환합체로 당신을 샀노라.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 여러분, 여자라면 이렇게 말하고 싶었겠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겠죠. 이게 얼마나 자존심 상하는 일입니까? 레아는요, 야곱을 침소에서 기다리지 않고 들을 향해서 나갑니다. 야곱이 이렇게 들에서 오고 있는데 그 자리를 향해서 나아가요. 들에까지 나아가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할 정도로 야곱의 사랑을 지금 간절하게 갈구하고 있는 거예요.
레아는 참 딱한 여인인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좀 묵상해야 될 두 가지 포인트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사실 이 본문을 참 해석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차라리 지난주에 읽었던 10명의 아들이 출생한 것과 함께 이어서 그냥 요셉을 같이 그냥 봤으면 좋았을 뻔했다라는 생각을, 참 본문 단락을 잘못 나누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깊이 묵상하다 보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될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야곱이 돌아왔을 때 여자들끼리 쑥덕쑥덕 해가지고 야곱이 레아의 침실까지 들어가게 된 상황입니다. 그런데 16절 하반절에 그 밤에 야곱이 그와 동침하였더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야곱이 언성을 높이거나 들어가지 않겠다고 거부하지 않았어요. 그동안 오랜 시간 동안 거부해 왔잖아요. 레아에게 들어가지 않고 그 서로의 첩을 데리고서 4명의 아들을 서로의 2명의 첩이 낳을 정도로 이 레아에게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야곱이 싫다라는 말 한마디도 표현하지 않고 일체의 말 한마디 안 하고 레아의 방에 들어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라헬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라헬이 무서워서 그냥 레아에게 들어갔을까요? 여러분, 야곱이 지금 외삼촌 라반의 집에 오기까지, 이 밧단 아람으로 오게 되기까지 이야기를 되짚어보면, 에서가 들에서 사냥을 마치고 들에서 돌아왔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근데 오늘 본문에서 봐도 야곱이 들에서 돌아왔잖아요. 근데 오래전에 팥죽 한 그릇을 야곱이 샀을 때, 장자권을 샀을 때 에서가 들에서 돌아왔잖아요. 오늘 본문도 야곱이 들에서 들어왔어요. 근데 예전에 야곱은 무엇으로 장자권을 샀습니까? 팥죽 한 그릇의 장자권을 샀어요. 오늘 본문 속의 레아는 팥죽이 아닌 환합체를 가지고 야곱의 잠자리를 샀다라는 거죠. 이 두 가지의 이야기가 비슷하게 전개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성경의 이 창세기 저자인 모세가 의도를 가지고 이 두 가지 본문 이야기를 섞어가면서 비슷하게 비유해가면서 지금 스토리를 전개하고 있는 것이죠. 야곱은 레아가 환합체로 자신과의 이 잠자리를 샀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신이 오래전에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권을 산 지난 일들을 기억했을 것 같아요. 그때 생각이 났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왜 야곱이 아무 말도 없이 레아에게 들어갔을까? 이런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야곱은 지금 외삼촌 라반에게 오랜 세월 동안 지금 착취를 당하면서, 노동력을 착취당하면서 그렇게 힘들게 살고 있어요. 그렇게 힘들게 일하면서 자신의 지난 세월들을 돌아보고 후회하면서 회한의 세월들을 지금 보내고 있을 겁니다.
자신이 장자의 명분을 팥죽 한 그릇에 빼앗았던 것처럼 지금 레아가 이만큼 절박하구나. 환합체로 나와의 시간을 살 만큼 이렇게 절박하게 나를 지금 사랑하고 있구나. 그래서 혼합체를 가지고 나와의 하룻밤을 보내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야곱은 레아에게 그렇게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묵상이 저는 되더라고요. 아마도 이 밤을 기점으로 야곱은요, 레아의 심정과 레아의 마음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이것이 참 놀랍습니다. 인간이 만들어 놓은 부적절한 관계와 이런 말도 안 되는 문제들을 통해서 자식이 생겼는데 하나님은 그 자녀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근간이 되어지는 12지파를 만들어 가시고 세워 가시잖아요. 이게 놀라운 역사 아닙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인간의 이성과 인간의 생각으로 제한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 이삭에게 주셨던 언약, 야곱에게 주셨던 언약, 이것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인간이 보기에는 수많은 실수가 인간의 조약들이 이 속에 다 들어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해놓으신 약속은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흘러가고 있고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놀라운 일이라는 거죠. 17절에 하나님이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 그가 임신하여 다섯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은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들으십니다. 레아의 소원을 들으셨으므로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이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여기서 레아가 잇사갈을 낳고 뭐라고 말합니까? 18절에 보시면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레아가 이르되, 다시 시작. 레아가 이르되 내가 내 시녀를 내 남편에게 주었으므로 하나님이 내게 그 값을 주셨다 하고 그의 이름을 잇사갈이라 하였으며. 여러분, 레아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잇사갈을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맞는 이야기입니다. 잇사갈이라는 자녀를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랬는데 왜 잇사갈을 주셨는지에 대해서 야곱이 해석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석합니까? 자기가 야곱에게 자신의 여종인 실바를 첩으로 주었기 때문에, 동침하도록 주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셔서 상으로 나에게 잇사갈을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설명하면 자신의 첩인 이 실바를 야곱에게 들여보내서 자녀를 낳게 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실바를 야곱에게 들여보낸 것을 기뻐하셨기 때문에 잇사갈을 주셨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셨을까요? 여종 실바를 야곱에게 들여보내게 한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까요? 조금 이상합니다. 레아가 실바를 야곱에게 들여보낸 것, 이것은 여러분 자기 희생적인 행위입니까?
그것이 아니죠. 라헬과 극도로 경쟁하는 자식 낳기 싸움에 발생하는 경쟁 심리 때문에 실바를 야곱에게 들여보낸 것이죠. 자기 희생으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유다 이후에 생산이 멈춘 것을 알고 자신의 여종을 들여보내서 자식을 생산하게 된 것이죠. 거기에는요, 자기 희생이 없어요. 라헬과의 자식 낳기 경쟁, 그 경쟁에서 이기고 싶은 욕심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레아는 지금 이 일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셨기 때문에 잇사갈을 주셨다라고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이 본문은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은요, 자기 합리화를 하는 인간의 죄성을 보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합리화합니다. 자기 합리화를 할 뿐만이 아니라 자기를 미화하고 있어요. 의인으로 생각하고 정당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시기해서 첩을 준 것인데 그것을 자기 희생으로 미화하고 자기 희생으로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 레아의 죄악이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껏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서 이렇게 말한 적 없습니까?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인간은 합리적인 동물이라고 하죠. 근데 인간은 합리적인 동물이 아니라 합리화하는 동물입니다. 우리는 합리적으로 무언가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늘 자기 합리화를 시킵니다. 그것으로 내가 합리적이다라고 오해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가만히 봐도 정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해보면 다 자기 입장에서 이야기해요. 얘기를 듣다 보면 다 맞는 말이에요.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과 C라는 사람과 대화를 해보면 한 가지 사건을 놓고도 다 자기 말이 맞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가정과 교회와 직장에서 옳고 그름이라는 잣대로 무언가를 판단하십니까? 아니면 네 편, 내 편 이것을 가지고 싸우십니까? 가만히 우리의 싸움과 다툼을 잘 보면요, 옳고 그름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네 편이나 내 편이나 가지고 싸워요. 야당이냐 여당이냐 가지고 싸우고요. 그런데 성경은요, 옳고 그름 그것만 가지고 판단하는 것은 부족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성경은 무엇으로 판단하라고 말할까요? 우리는 옳고 그름 문제에 대해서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옳고 그름을 뛰어넘어서 은혜로 그 사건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은혜로 이 일들을 판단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를 입은 사람이에요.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은 옳고 그름을 뛰어넘어서 은혜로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빙자하지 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래 신앙생활하면 할수록, 그리고 말씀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면 성경 말씀을 빗대어서 하나님을 빙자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해주셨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순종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나에게 주셨다 라고 하나님을 빙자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것은 레아가 한 말과 같은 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할 때 내 이익과 연관되는 것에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할 때가 많아요. 내 이익과 연결되어지는 것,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가 담대하게 말할 때 내 이익과 연결되는 것이 많은지 아니면 내 손해와 연결되는 것이 많은지, 이것을 깊이 생각하셔야 되는 것이죠. 내 이익을 정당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빙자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뒤에 이어지는 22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셨어요. 오랫동안 억눌려 있고 힘들어했던 라헬을 하나님께서 생각하셨어요. 여기서 생각하신지라라는 단어가 히브리 말로 자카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라헬을 기억하시고 생각하셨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하시고 기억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카르라는 단어가 구약 성경에 이 단어가 쓰일 때 주어가 하나님으로 쓰인 적이, 자카르는 동사잖아요. 근데 주어가 하나님 여호와라는 단어로 쓰인 적이 73번이나 나온다고 합니다. 73번. 하나님은요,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생각하신 분이십니다. 이 자카라는 단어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연관되어서 나올 때가, 연결돼서 나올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 49장 15절에 보시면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잊지 않고 계신다라는 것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 삶이 라헬처럼 힘들고 어렵고 매일 당하고만 살고 억압과 핍박 속에 살고 있고 레아처럼 힘들게 살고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고 계시고 지켜보고 계세요. 그것을 믿을 수 있게 되기를 바라요. 여러분, 이것을 믿는 성도는 기다릴 줄 아는 성도입니다. 믿음과 같은 말은 뭔지 아세요? 믿음의 동의어? 그것은 인내입니다. 믿음은 곧 기다림이고요, 믿음은 곧 인내예요. 얼마나 오래 참고 얼마나 기다릴 수 있는가, 그것이 그 사람의 믿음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 조급하다라는 거죠.
왜 안 주시냐고. 조급하다라는 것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사람에게 무언가를 부탁할 때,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부탁할 때 사람이 이렇게 말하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그 말은 그 부탁을 들어준다라는 겁니까? 안 들어준다라는 겁니까? 예, 안 들어준다라는 거죠. 안 들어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거절하는 표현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생각하신다, 한번 생각해 보겠다, 나를 생각한다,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그대로 행하겠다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시면 놀라운 축복들이 우리 속에 찾아오게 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 뒤에 이어지는 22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라헬의 태를 연 것은 환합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라헬을 생각하셨기 때문에 태가 열렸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라헬의 태를 여시자 라헬이 출산하게 되고요, 요셉이라는 아들을 얻게 됩니다. 요셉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꼭 닮은 아들이에요. 예수님의 모습을 구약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아들이 바로 요셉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기다림 속에 요셉을 주셨기 때문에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되어져요. 극심한 가뭄 속에서도 이스라엘 민족이 살아남게 됩니다. 요셉이 속했던 애굽을 세계 최대 강대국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이런 축복된 존재가 오랜 기다림 속에 태어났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라헬을 생각하셔서 요셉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을 생각하셔서 우리에게 막혔던 인생의 문제들, 삶의 문제들, 자녀의 문제, 사업의 문제가 라헬의 태가 열렸던 것처럼 열리게 되어지는 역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